비누 속에 숨겨진 실체를 알아봤습니다. 천연비누와 일반 합성비누 헹군물에 각각 금붕어 한 마리씩을 넣어봤더니 십 분 뒤에 이 움직임이 사라졌습니다. 보시죠.
어, 천연비누 속에서 살아있네요, 비누인데도.
네, 대체 합성비누의 어떤
비누를 되게 많이 사용하는 게 이빨 닦고 비누 쓰고 발 닦고 그러니까 세수하고 비누 쓰고.
땐 진물인데 심할 땐 피가 나거든요. 긁으면. 조금만 탁 건드려도 피가 막.
했을 때는 좀 안 씻는 느낌이긴 했는데 막 그렇게 막 심해지고 그런 건 없었거든요. 근데 바꾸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좀 심해져도 향도 나고 <laughs> 향도 나고 뭔가 이렇게 뽀득뽀득 이렇게 씻기는 느낌이 나니까 계속 썼어요.
비누에는 그 화학 성분이랑 또 그 계면 활성제가 있죠. 근데 이런 것들이 피부 장벽, 피부를 조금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.
다시 말해서 비누 속 화학 성분이 아토피나 탈모 증상 등을 유발시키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요. 그렇다면 비누의 주 성분은 어떤 것들일까요?
네, 천연비누 말고 화학비누 같은 경우는 인체에 유해한 그런 성분들도 좀 들어가는 게 사실입니까?
아, 사실이죠. 화학비누라고 표현하는 비누들은 석유에 추출한 방부제라든가 합성적으로 만들어진 경화제, 응고제 어, 이러한 것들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거고, 가장 문제시되는 게 요즘 환경 호르몬이라든가 또 석유에서 나오는 계면활성제가 피부에 침착이 돼서 음. 피부에 경피독을 일으키는 그런 악영향을 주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거죠.
한 주부를 만나봤는데요. 천연 비누 마니아인 김나나 주부입니다.
시중에서 파는 비누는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일 개월 때부터 아토피성 피부염이 굉장히 심했었거든요.
요새 아토피 되게 많아요.
그러고 난 다음부터는 시중에 있는 비누보다는 천연비누로 예. 만드는 비누가 더 낫지 않나 해서 모든 거를 다 바꿔봤더니 아이 아토피도 완치가 되고 제 피부도 굉장히 건강해지는 게 아주 좋다는 걸 알았습니다.
천연 비누와 천연 세제, 그 효과는 아주 탁월했다고 하는데요.
아토피 소년이 이렇게 됐어요?
간지럽고 막 그래요? 그러면은?
계면 활성제라는 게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어, 좀 이렇게 세정력도 강하고 또 피부를 좀 자극이 되죠.
세수할 때요?
그리고 이제 우리 피부에 피부 장벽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장벽을 깨뜨리게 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안 좋아지게 되죠. 그래서 나중에는 피부 노화도 생길 수 있고 피부염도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, 비누를 쓸 때는 자기한테 맞는 거, 특히 순한 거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이 너무 강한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박박 문질러서 어, 피부의 피지층이 손상되게 하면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세정력이 강한 제품 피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는 향이 강한 제품, 이러한 제품들은 대개 피부 그 자극을 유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제품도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귀에 쏙쏙 들어오죠. 자, 여기서 잠깐 순한 천연 비누는 세정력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.
더러움이 안 벗겨질 것 같은데.
네, 피부에 닿는 오염물질로 가정할 형광물질을 손에 바르고 합성비누와 천연비누로 세척해봤는데요. 실험을 해봤습니다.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형광물질이었는데요. 합성비누, 천연비누로 닦아봤을 때 세정력의 차이가 있을까요? 육안으로 확인해봤을 때 비슷한 세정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아.
네. 자, 그리고 이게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도록 강하게 씻는 것도 주방 비누를 맨손으로 사용하는 것도 피부 건강을 해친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.
설거지도 맨손으로 하는 거죠.
예, 이런 거 주의하셔야겠고요. 다시 한번 꼭 기억을 하십시오. 표시 성분 그리고 친환경 마크 확인, 세정력이 강할수록 내 피부 건강을 해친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